자, 그러면은 어, 역사적인 대박 매출을 기원하는 커팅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커팅!
주식회사 올마켓, 주식회사 에이원마트 대표이사 송동호입니다. 에, 저희 주식회사 올마켓 또 주식회사 에이원마트는 본사가 인천시 서구 석남동에 위치한 약 칠백삼십 평 매장의 대형 할인 매장입니다. 저희 매장은 야채청과 정육, 그다음에 생선, 식자재, 또 다이소 의류 등 모든 상품이 구비된 원스톱 쇼핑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마트 형태입니다. 이러한 마트를 음, 이십사 시간 운영한다는 그런 취지의 마트입니다. 저희 마트는 각 지방, 대구센터, 마산센터, 부산센터 등 그 센터에서 자금을 지원을 받아서 그 마트를 오픈해서 센터장님들의 위주로 그 점포를 운영하고 어, 투자하신 금액은 어, 이익금으로 배분하는 그러한 형태의 마트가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어, 저는 주식회사 올마켓, 주식회사 에이원마트 대표이사로서의 책임 있는 운영자로서의 최선을 다할 것이고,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골목 상권의 대표주자 올마켓 에이원물산의 교육의사 이해웅입니다. 안녕하세요. 주부분들이 가장 저렴하고 가장 주거지에서 가장 근접한 곳에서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필요한 시간에 가장 필요한 물건을 구입할 수 있는 이런 종합마트입니다. 이십사 시간을 영업할 수 있고요. 전국에 이런 마트를 저희가 삼백 개 내지 사백 개를, 사백 개를 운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투자자와 참여할 사람을 찾습니다. 우리 마트에 참여를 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운영, 운영권에 대해서 참여할 수도 있고 이익에 대한 부분도 정확히 지켜갈 수 있습니다. 우리 대표이사님과 우리 임직원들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과 함께 동참을 하고자 합니다. 참여하시고 싶은 분은 꼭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투자자 여러분, 저희 마트에 꼭 투자를 해 주십시오. 꼭 성공을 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